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저금통이에요. 이번에 볼 게임은요, 바닥이 용암이에요 라는 로블록스의 게임 중 하나인데요. 어떤 게임인지 한번 해보려고 해요. 뭐야, 여기는 이집트의 신전이네요. 아, 이집트가 아니라 아즈텍인가? 오, 뭐야 이거? 오, 바닥에 용암이 돼버려요. 세상에 마상 이거 어떡해? 오, 머리 위로 밟고 올라가. 최대한 오래 살아남아야 돼요. 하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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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밀어내고 있어, 이 녀석들. 아주 나쁜 녀석들이가. 뭐야, 여기, 아, 안 돼! 막 밀어내고 있어. 세상에 마상이 나쁜 녀석들이가. <laughs> 예! 뭐야, 끝이야? 너무나 간단한 것 바로 살아버렸구요. <laughs> 뭐야, 이게 끝이야? <laughs> 다음 라운드는 10초 뒤에 시작됩니다. 한 라운드로 끝이 아닌가 봐요. 아니면은 한번 생존을 했다고 뜨네요. 상점에서 뭐 살 수 있는 게 있나? 포인트가 215 있으면 댄스, 에픽 소스 60원, epic katana 1014원, 매직 닌자 80원. 뭐지 여기는? 여기는 뭐예요? 뭐지? 여기 밟고 올라가야 되는. 오, 와, 죽을 뻔했어. 정말 간발의 차이로 살아남았다. 안 돼! 아! <laughs> 너무 억울하다. 아, 진짜 억울하다. 아, 너무 억울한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진짜 너무합니다. 살았는데요. 네. <laughs> 자, 이렇게 쏟아져 오는 용암들로부터 도망쳐야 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은데요. 여기는 뭐지? <laughs> 여기는 뭐 하는 데지? 여기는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어. 얘도 사람인가? 나도 이렇게 네모네모나게 변신하고 싶다. 저 네모네모나게 변신 어떻게 하는 거지? 네모네모나게 변신하는 거를 못 찾은 것 같아요. 더블 치즈 버거. 띠드버거 주세요. 띠드버거. 띠드버거가 단돈 30원. 하지만 사지 않겠고요. 뭐가 좋지? 그래비티 코일. 오, 그래비티 코일 사야겠네요. 170원이라. 아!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무조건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돼요. 재빨리 재빨리 얼른 얼른 얼른. 용암이 어디서부터 올지 몰라요. 재빠르게 올라가야 됩니다. 용암이 올라, 이 녀석 이거, 아, 저 녀석 이거 방해하고 있어. 사람들을 마구마구 방해하는 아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오오오오오오, 제발요, 제발요. 조금만 버티면 돼, 조금만 버티면 돼, 조금만 버티면 된다, 조금만 버티면 된다. 10초만 더, 10초만 더. 제발요, 10초만 더 버티면 돼요. 안 돼요. 4초. 아, 됐다. 예, 넘나 간단한 것. <laughs> <laughs> 자, 한 번만 더 살면은 여기 이제 그래비티 코일 살 수 있겠네요. <laughs> Grappler crossbow. 이거 근데 작동하는 걸 본 적이 없거든요. 이게 스파이더맨처럼 푹 하는 거거든요. 부름은 뭐지? 풍선인가? 뱅건 540원. Epic katana. 아, 옆으로도 있네? 뭐야? 오, RPG. 오, 뭐야 여기는? 오, 일단 닫아야 되는데. 제일 높은 데로 가야 돼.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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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제일 높은 데로 가야 되는데 제일 높은 데로 못 가요. 점프력이 낮아가지고. 여기가 최대야. 내가 올라갈 수 있는 데는 여기가 최대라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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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버텨야 돼. 안돼 얘들아, 저리가 저리가 얘들아. 얘들아 이거 많이 밟으면 쓰러져. 얘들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래, 가만히 가만히 있거라, 가만히 있거라, 가만히 있거라. 야, 돌 튕긴다. 점프 뛰지 마라 친구야. 얘들아 점프. 저 친구 반만 살아남았네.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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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Yes man, your man. 좋았다. 그래비티 코일 바로 사주시고요. 저도 이제 슈퍼 점프. 저도 이제 슈퍼맨처럼 점프할 수 있거든요. 띠용 <laughs> 띠용 <laughs> 띠용 띠용. 이것만 있으면 이제 무조건 살아남는다는 거. 살아남은 것은 따놓은 당상이다. 당상이라는 것은 조선시대인가 옛날시대 관직의 하나의 이름으로서 어쨌든 여기 높은 묘자리로, 묘지 위로 올라가야겠죠. 띠용. 이게 없으면은 죽었다고 봐야죠. 아, 잠깐만, 이게 있어도 죽은 것 같은데. 잠깐만. 역시 꼬다리는 위험했다는 거. 중앙 부분이 제일 안전하죠. 안 돼요. 흔들거린다. 가만히 있어 친구야. 얘들아 가만히 있어. 띠용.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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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띠용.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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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띠용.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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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띠용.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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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쓰러지면 안돼. 띠용. 안돼 안돼 안돼. 얘들아 안돼 안돼. 띠용. 얘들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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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띠용. 안돼 안돼. 허허, 역시 점프는 너무나 재밌는 것. <laughs> 블록시아드는 뭘까요? 음료수인가? 냠냠 쩝쩝. 음료수 맛있죠? 몸에서 번쩍번쩍 빛이 나요. 띠용. 이게 무조건 있어야 되는구만요. 뭐야, 이 친구 머리밖에 안 남았어. 헉! 아니, 이번 맵은 파이프입니다. 이번 맵은 파이프입니다. 일단은 제일 높은 데로 올라가야 되고요. 이거 그래비티 코일 없는 친구들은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여기 파이프 위에 이렇게 매달려 있어야 되거든요. 저 친구도 투명인간 돼버렸네. <laughs> 자, 파이프들이 흔들리면서 땅으로 쓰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재빠르게 이동을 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자자자자자자자, 여기 이제 무너지고 있죠. 이쪽으로 조금 움직여야 돼요. 안돼 안돼 안돼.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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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밟으면서 밟으면서 살아내야 돼. 그렇지. 너무나 쉬운 것. 이번에도 또 이제 그 60원에 생존 그 돈이 들어오죠. 목숨 수당이에요. 생명수당. <laughs> 띠드버거 주세요. 콜라도 주세요. 띠드버거 냠냠 쩝쩝. 띠드버거 냠냠 쩝쩝. 띠드버거 냠냠 쩝쩝. 콜라 후루룩 쩝쩝쩝쩝쩝쩝쩝쩝. 콜라 후루룩 쩝쩝쩝쩝쩝쩝쩝. <laughs> 초콜릿 우유도 있네. 닥터페퍼도 있어? 닥터페퍼. 닥터페퍼는 체리맛 나는 그 음료수거든요. 콜라랑 색깔이 비슷하죠. 하지만 콜라와는 좀 다른 음료수라는 거. 여기 일단 최대한 높은 데로 무조건 올라가면 살 수가 있다는 거. 여기는 또 바닥이 굉장히 든든하긴 하지만 여기 바닥들이 다 일일이 하나하나 따로따로 온 걸로 생겨져 있어서 굉장히 흔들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서 이제 흔들리다가 지진이 난 것처럼 버티다가 죽을 것 같을 때 최대한 점프를 뛰어가지고 발판을 밟고 다시 또 점프를 뛰어야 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저기가 오히려 안전한 지역이었네. 저기가 오히려 안전한 지역이었어요. 저기는 그 닿지도 않네. 저기는 용암이 닿지도 않아요. 다음에 이 맵을 하시는 분은 무조건 저기에 서 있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비싼 거 사려면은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비싼 거 사지 못하고요. <laughs> 싼 거만 좀. <laughs> 띠드 먹어주세요. <laughs> 초콜릿 우유 말고 이건 뭐지? 블록실리셔스 껌인가? 껌, 껍, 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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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껌, 쩝, 쩝. <laughs> 자, 마지막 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야? 자동차가 있네. 이거 설마 그거 방방카 아닌데, 그거. 아, 에버랜드에 있었는데 이거 되게 재밌었는데 이거 막 부딪히면서 막 노는 거 있거든요. 자동차 막 부딪히면서 노는 자동차. 뭐야, 나 빼고 다 죽었어? 아니네. 저 친구 한 명 살아있네. 뭐야? 헉, 벽에 걸려있어요. 뭐야? 버그 아니야? 녀석 이거 완전 똑똑한데? 안돼 안돼. 여기는 무너진다. 무너지는 곳은 재빨리 다른 곳으로 밟고 이동을 해야 됩니다. 자, 끝까지 생존한다. 그것이 나 피그의 사명. 저 뜨거운 용암에 아까는 죽었지만 이제 그라비티 코일을 손에 넣은 순간부터는 절대 죽지 않는다는 거. <laughs> 초코 우유 주세요. 냠냠 쩝쩝. 초코 우유 주세요. <laughs> 초콜릿 우유도 먹었고요. 후피 코신. 이거는 사탕인 것 같은데?
뭐야? 사탕이 아니야? 뭐야 이거? 참 잘했어요인가? 아, 냄새 나는 거다. 이거 방구 쿠션이구나. 방귀 쿠션. 있거든요. 이제 학교 다닐 때 친구 자리 앉기 전에 그 문방구에서 이제 500원인가 몇백 원 이제 그 터트리면은 방구 냄새 나는 그게 있어요. 그거거든요. 그거 쿠션이네, 쿠션. 방귀 쿠션. 아하. 그래가지고 너 방귀 꼈지? 헤헤, 방귀땡이 하면서 막 놀리던 그런 장난감입니다. 하지만 친한 친구한테만 사용하시고요. 네. <laughs> 괴롭히면 안 돼요. 아, 여기서 하면은 방구 쿠션도 사고 뭐 사지? 이제 살 수 있는 거는 다 산 것 같네요. <laughs> 설마 이거 RPG나 이런 거 사가지고 터트릴 수 있는 건가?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RPG 한 번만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RPG 110원이라서 한 번만 더 이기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RPG를 손에 넣고, 뭐야 이거는 이 친구 뭐 들고 있는 거야? 오, 스케이트보드 들고 있어요. 방귀 쿠션. 냠냠 쩝쩝 콜라도 냠냠 쩝쩝. 저기서 이제 방귀 냄새가 솟아오르기 시작합니다. 아, 밟아야지 되는구나. 오, 현실성 있어요. 밟아야지. 아, 밟아야지 냄새가 나는구나. 역시 갓 게임이다. 로블록스는 갓 게임입니다. 이런 디테일까지, 넘나 세세한 디테일까지 이렇게 해놓다니 대박 대박, 완전 대박이거든요. <laughs> 자, 여기서 버텨야 돼요. 쓰러질 것 같을 때 최대한 점프 뛰어가지고 다른 데로 조심스럽게 이동을 해야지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흔들리면서도 뭐야, 다른 애들 다 죽었어? 뭐 어디 갔어 다? 다 죽어버렸네. 하하, 이 친구들 돈 모아서 제일 먼저 사야 할 것은 이 바로 그래비티 코일, 중력 코일이거든요. 이 친구들이 길을 잘못 들었구만. 중력 코일이 아니라 다른 코일을 산 게 정말로 잘못된 사실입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 RPG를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을 부실 수 있다면은 완벽한 그거거든요. 나만 이기겠. 뭐야 이거 RPG가 아니잖아요. 뭐야? 아, RPG가 그 RPG가 아닌데. 제가 말했던 RPG는 이 RPG가 아닌데요. 세상에 마상에 아니. <laughs> RPG 게임 말고 RPG요. 아이, 세상에. <laughs> 자, 이번엔 늪지맵입니다. 자, 그러면은 <laughs> 자, 여기서 한 번 더 이긴 다음에 매직 닌자 세트 한번 얻어보도록 할게요. 아, 이럴 수가. 이런 핸드폰 게임을 주다니요. 아니, 나는 미사일 폭발하는 그 RPG 로켓을 생각을 한 건데, 바위가 여기 굉장히 안전한 거 아닌가? 아닌가? 이것도 부서지나 설마? 아니야, 그럴 리 없을 거야. 굉장히 안전할 거야. 렉 걸린다. 이제 렉 걸린다. 렉 걸리는 거 봐. 오, 마구마구. 오, 지진 나는 거 봐요. 오, 엄청 흔들리네요. 오, 피해주시고. 우와, 가라앉는다, 다리가. 아, 됐다. 후, 정말 위험했어요. 아니야, 끝이 아니었어. 끝이 아니었어. 용암이 또 있어요. 왜? 아, 됐다. 하하. 좋았다. 매직 닌자.
매직 닌자로 변신합니다. 퓨. 뭐야? 던지는 거였어? 아, 뭐야? 아, 투명해지는 거였구나. 가라 매직 닌자. 하하이. <laughs> 아, 이게 이거였어? <laughs> 매직 닌자 가라! <laughs> 네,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용암이 올라와요 라는 게임이었는데요. 용암이 올라와요 라는 게임이었는데요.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를 했고요. <laughs> 자, 이번에 죽어가지고 로비 조금만 구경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로비 엄청 많은 친구들. 와, 이 친구들 뭐야? 친구들아, 얘들아, 니들 다 죽은 거야? 그럴 리가 없을 텐데. Top 10 player point 적혀있는 그런 랭크 그런 거 같고요. 여기 위에도 뭐가 있나? 오, 아, 이거 뭐야. 아, 여기가 게임하는 방이고 저게 용암 지나가는 그런 거네요. 아하. 어허. <laughs> 네, 이렇게 해가지고 용암이 가득해요 라는 게임이었는데요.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호로록 짭짭 안녕. <laughs> 디드버거 안녕.